안녕하세요. 바이오 아저씨입니다. 요즘 백신이나 바이오 업계 관련 뉴스를 듣다 보면 엠알엔에이라는 용어를 자주 듣게 되는데요. 오늘은 이 엠알엔에이라는 물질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쓰이는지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엠알엔에이는 메신저 알엔에이라고도 하는데 완전히 풀었으면 Messenger Ribonucleic Acid라고 합니다. 엠알엔에이는 우리 몸 안에 필요한 단백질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 엠알엔에이는 우리의 세포핵에 있는 디엔에이에서 유전적 정보를 추출하여 단백질을 만드는 ribosome에 그, 유, 그 정보를 가져다 줍니다. 그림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그림은 우리에게 친숙한 디엔에이입니다. 이 디엔에이는 Deoxyribonucleic acid라고 하는데요. 우리 몸 안의 세포가 단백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유전적인 정보를 이중 나선 구조의 형태로 가지고 있습니다. 바로 이 디엔에이가 트랜스크립션이라는 과정을 거치면 단백질을 만드는 데 필요한 디엔에이의 복사본이 생기는데요. 이것을 알엔에이, Ribonucleic acid라고 합니다. 이 알엔에이라는 것이 이동을 하게 될 때 메신저 알엔에이라고 하는데요. 이 엠알엔에이라는 물질이 세포의 cytoplasma에서 ribosome이라는 단백질을 만드는 물질과 만나게 됩니다. 그러면 translation이라는 과정이 일어나는데요. 바로 ribosome을 만난 엠알엔에이에 탑재된 유전적 정보를 해독하고 그 정보에 들어있는 지시대로 단백질을 만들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단백질이 세포나 몸속에서 어떤 특정 기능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요약하면 엠알엔에이는 디엔에이에서 만들어진 유전적 정보인 알엔에이를 ribosome으로 보내서 단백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의의는 모더나 등 바이오텍 기업이 엠알엔에이 시퀀스를 인위적으로 만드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개발했습니다. 몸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알엔에이와 똑같이 인식되어 특정 질환을 예방 및 치료하는 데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그 예로 코로나 백신을 들 수 있습니다. 엠알엔에이 개발 기술은 최신 바이오 기술로 앞으로 각종 질병 치료 및 예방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엠알엔에이 또는 메신저 알엔에이가 무엇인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나요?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